세련된 디자인과 탁월한 기능이 모든 것을 갖춘 네이처하이크 고하중 캠핑 의자. 이름처럼 무게를 많이 버티는 안정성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프레임은 고강도 알루미늄 합금이라 튼튼하면서도 가볍고 조립이 간단해요. 첫 번째 장점은 높은 등받이입니다. 목까지 받쳐주는 구조라서 장시간 앉아 있어도 피로감이 적습니다. 캠핑장뿐 아니라 낚시 여행 심지어 집마당에서도 편하게 쓸 수 있죠. 두 번째는 초경량 설계입니다. 접어서 전용 가방에 넣으면 한 손으로 가볍게 들 수 있고 차 트렁크에도 쏙 들어갑니다. 원단은 내구성이 좋은 옥스포드 패브릭으로 만들어져 땀이나 습기에도 강하고 청소도 편합니다. 바닥다리는 미끄럼 방지 처리가 되어 있어서 비포장 캠핑장에서도 안정감이 있습니다. 혼자 캠핑할 때는 세팅 1분이면 끝. 앉는 순간 이래서 좋은 의자가 필요하구나 하고 느끼실 거예요. 손쉬운 사용법, 빠른 세팅, 그리고 무엇보다 팔걸이 조절 기능. BSWOLF 캠핑 의자는 팔걸이를 내 취향대로 높이 조절할 수 있어서 정말 편합니다. 첫 번째 장점은 분리형 베개입니다. 필요할 때만 달아서 쓸 수 있고 세탁도 따로 가능하니까 청결 관리가 좋아요. 두 번째는 접이식 구조입니다. 힘들이지 않고 탁 접으면 바로 가방에 들어가고 이동이 쉽습니다. 의자 높이가 적당해서 해변에서 책 읽거나 캠핑장에서 불멍할 때 하이킹 후 잠시 쉬기에도 좋습니다. 등받이 각도가 너무 곧지 않아서 몸을 자연스럽게 기대게 해주는 점도 마음에 듭니다. 원단은 통기성이 좋아 여름에도 시원하게 사용할 수 있고 프레임은 스틸 구조라 견고합니다. 휴대성과 편안함을 동시에 챙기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실제 사용해보면 그 편안함에 놀라실 겁니다. Blackdog 캠핑 라운지 체어는 캠핑뿐 아니라 사무실 낮잠이나 가정용 리클라이너로도 쓸 수 있는 다용도 의자입니다. 첫 번째 장점은 넓고 푹신한 시트입니다. 마치 라운지에 앉아있는 듯한 안정감을 주고 허리와 엉덩이를 부드럽게 받쳐줍니다. 두 번째는 베개 포함 설계입니다. 머리를 편하게 받쳐주고 필요에 따라 위치 조절이 가능합니다. 낮잠 자거나 하늘 바라볼 때 최고죠. 접이식이라 보관이 간편하고 차에 싣기도 쉽습니다. 해변 낚시터, 캠핑장, 심지어 집 거실에서도 잘 어울립니다. 프레임은 강철 구조로 안정성이 뛰어나고 원단은 내구성과 방수성이 있어 야외 사용에 적합합니다. 이 의자 하나면 집 안팎 어디서든 휴식 공간이 됩니다.